안녕하세요. 더 바디핏의 김현정입니다. 팔과 다리를 탄탄하게 운동해도 잘 빠지지 않는 부위가 바로 이 복부와 옆구리살인데요. 식단을 하지 않으면서 이 선명한 복근을 만들기는 쉽진 않지만 유산소 운동과 복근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꾸준히 병행해 주신다면 선명한 11자 복근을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저와 함께 첫 번째 동작부터 배워볼까요? 이번 동작은 복근이 약하신 초보자분들도 부담 없이 하실 수 있는 서서 하는 복근 운동, knee up 동작입니다. 자, 운동 보여드릴게요. 바르게 선 상태에서 양손을 머리 뒤에 가볍게 대고 지지해 주세요. 그 상태에서 knee up을 하면서 반대쪽으로 크로스를 해주실 건데요. 왼다리를 들어 올릴 때 왼쪽으로 크로스, 반대쪽으로 오른다리 들어 올릴 때 오른쪽으로 크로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고 같은 방향으로 옆으로 터치, 터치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자, 왼무릎 들어 올리면서 왼쪽으로 크로스, 반대쪽으로 크로스. 그 다음에 사이드로 측구를 하면서 팔꿈치와 무릎이 만나는 느낌으로 터치, 터치하는 느낌으로 가실 거예요. 그래서 정면 보고 로테이션, 후 호흡을 내쉬면서 옆구리 자극해주면서 들어 올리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반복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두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크로스, 크로스. 배꼽을 계속 허리 뒤로 붙이고 복부 근육에 집중해 주세요. 사이드, 사이드. 양팔을 머리 뒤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릴 때는요, 복부 힘으로 든다고 생각하시고 후 들어 올리시고 후. 근데 이때 그냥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상체를 같이 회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복부뿐만 아니라 옆에 이렇게 되어 있는 사선 근육까지 같이 쓰일 수 있는 동작이거든요. 살짝 상체를 회전하면서 들어주고, 그리고 사이드로 들어 올리실 때는요, 옆구리 자극이 굉장히 많이 돼요. 옆구리 힘으로 들어 올리신다고 생각하면서 이거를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는 거예요. 상체 회전해주고 그 다음에 사이드로 측구를 해주시고. 자, 그대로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들어 올리면서 상체를 같이 크로스, 크로스, 그 다음 사이드로 터치하는 느낌으로. 자, 동작을 하는 동안에 계속해서 복부에 긴장감을 주시고요. 배꼽을 허리 뒤에 붙이는 느낌으로 진행하실 거예요. 자, 앞으로 들어 올리면서 상체를 돌려주고 후, 다시 옆구리 자극, 옆구리 자극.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복부뿐만 아니라 옆구리까지 강하게 자극을 하실 수 있는 동작이고요. 이 knee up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 들어 올리는 동작이 하나예요. 총 10번을 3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